안녕하세요. 또박이 협동조합 강원책 티비입니다. 겨울이 가려다 말고 유턴을 했어요. 그냥 얌전히 봄에게 자리를 내주기가 싫은가 봅니다. 바람이 휘몰아치고 기온이 뚝 떨어졌죠. 이럴 때 감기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셨죠? 이번에 소개해드릴 이병옥 작가는 이천사 년 월간 문학세계 수필 부문으로 당선하셨고 계간 스토리 시 부분에서 음, 당선되셨습니다. 그동안 달과 별처럼 은은한 비치기를 시집 별 꿈을 꾸는 꽃을 출간하셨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에 책나무에서, 음, 책나무 출판사에서 두 번째 시집인 그리고 더 그리다를 출간하셨습니다. 음, 그동안 음, 마음을 다해 써둔 작품들을 한데 모아놓고, 음, 한데 모아놓고 보니 덜 익은 과일처럼 제맛이 안 나는 것 같아 망설이다가 터키의 극작가이자 시인 나짐 히크메트의 진정한 여행이란 시, 가장 훌륭한 시는 아직 쓰이지 않았고 가장 아름다운 노래는 음, 들리지 않았다라는 식구의 용기를 내셔서 이 수필집을 출간하셨다고 합니다. 이 그리고 더 그리다는 추억이 꽃핀 멋진 날들, 오늘도 해지기 전에 하얀 웃음꽃을 흩날리며 움켜진 것은 내려놓아야지, 신선이 부럽지 않습니다. 그리고 맺는 말로 되어 있습니다. 소학, 소확행 아시죠? 음, 작은 일상들이 주는 행복함과 풋풋한 소녀의 감성이 뿜뿜 <laughs> 가득합니다. 그리고 그땐 내가 왜 그랬을까 하는 자기 반성의 시간도 들어있고요. 앞으로의 삶은 곱게 늙어가면서 많은 것들을 그리고픈, 어, 수필가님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잠깐 책 제목이기도 한 그리고 그리다에 들어있는 글을 소개해 드릴까요? 가족을, 이웃을 좀 더 사랑하고 그리운 사람을 그리워하고 더 그리다. 사랑을 그리고 소망을 그리다. 조금 더 그릴 수 있음에 감사하다. 꿈을 그리다, 인생을 그리다. 오늘을 그리고 내일을 그리고 더 그리다. 더 그리다. <laughs> 음, 그리다는 연필이나 붓으로 글과 그림을 그리는 것 외에 사랑하는 마음을 간절히 생각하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이병옥 작가님은 그렇게 마음에 간절한 음, 사랑을 담고 사시는 분인 것 같아요. 그러기에 이렇게 고운 글이, 글을 그리지 않았나 합니다. 오늘은 이병옥 작가님의 그리고 더 그리다 수필집을 소개해 드렸습니다. <laughs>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